자, 여기서 먼저 1번 T만 고정된 경우, 이 문제에서 T는 하나밖에 없으므로 H, E, A, R, T 이 다섯 개가 다 모이려면 T 하나 가운데 있는 T는 반드시 있어야 한다. 그러므로 여기서 이 T를 고정하게 된다면 여기서 T가 갈 수 있는 방향은 왼쪽에 R로 가든 오른쪽 R로 가든 아래 있는 R로 가든, 즉 세 가지 방향으로 갈 수 있다. 그렇지만 만약에 여기서 아래로 가는 R의 경우를 배제하고 생각한다면 현재 T는 R로 가는 경우가 현재 두 가지가 있다. 그리고 이후 하나의 R로 갔을 경우 그 각각 R에 갔을 때 왼쪽 혹은 아래로 가는 방법의 A는 좌측, 우측 모두 두 가지씩 존재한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E, H의 경우에도 성립하므로 현재 T만 고정되었을 때 R이 왼쪽, 오른쪽만 이동했을 경우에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모두 16가지가 된다. 그 다음에 T와 R이 고정될 경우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R 대신 A로 가는 경로를 봐야 되는데 이때 역시 왼쪽, 오른쪽, 아래 이 세 방향으로 나갈 수 있다. 그렇지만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풀게 된다면 A를 왼쪽과 오른쪽으로 가는 경우로만 봤을 때 A로 가는 경우는 두 가지이다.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E와 H까지 연결된다면 여기서 T와 R이 고정되었을 때 생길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모두 8가지가 된다. 마찬가지로 남은 경우의 수 T와 R과 A가 고정된 경우, T와 R과 A, E가 고정된 경우를 모두 계산하게 된다면 다음과 같다. 즉 여기서 구한 네 가지 경우의 수를 모두 더하게 된다면 그 답은 31개이 된다. 자, 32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C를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좌측에 있는 식을 모두 통분하고 식을 간단히 해야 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오른쪽 있는 것과 같이 식의 역수와 통분에 유의해서 계산을 해야 한다. 그렇게 다 계산하게 되면 나온 답은 140-24C 분의 816-140C가 된다. 2가 C와 같으므로 이를 풀기 위해서는 2차 방정식을 풀어야 된다. 좌변으로 모두 항을 이항하게 되면 이후 식을 간단히 하게 되면 이는 인수분해가 되므로 인수분해를 하게 된다면 다음과 같다. 여기서 나올 수 있는 C는 3분의 17 또는 6이므로 문제서에서 주어진 조건은 C는 정수이므로 답은 C는 6이 된다.